오, 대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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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초.
저번 영상에서부터 새 시즌 기념으로 던파 육성을 말하며 시작한 저는 일단 키울 캐릭터 2명을 이벤트를 이용해 만렙을 찍어놓은 상태이다.
아, 가보자.
이번 시즌 던파에서의 장비는 주간 컨텐츠이며 상급 던전이라 불리는 요것들과 평생 컨텐츠인 일반 지옥 파티 던전이 있다. 요것들로 주로 파밍을 하게 되는데 특히나 이 던전들은 던전에 입장하게 되면 이런 동그란 불알 같은 걸 발견할 수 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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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때리다 보면 이렇게 터지거나
오케이. 유니크 까비. 오케이, 지금 좀만 부려봐도 될까? 더 부려봐도 될까? 유니크까지, 레전드까지. 제발. 오, 단단해. Epic epic epic. 잠깐만, 태초? 오케이, 에픽으로 마무리. 에픽. 설마 태초? 태초다. 태초다. 설마 태초야? 오!
이런 식으로 요 녀석이 색이 바뀌게 된다. 딱 봐도 뭐가 좋은지는 다들 알터. 이 시스템 때문에 다들 도파민을 한껏 느끼며 장비 파밍을 하게 되는데 지금부터는 2주간 제가 장비 파밍한 모습을 보여주는 영상이다. 재밌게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다.
좀 줄여야지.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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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레전더리 레전더리. 좋아. Epic, legendary, legendary. Epic까지? Wow wow. 오, 좋아. 유니크, 일단 유니크 확정. 제발 한 번만 더 빛나줘. 한 번만 더 빛나줘. 오, 레전더리 레전더리. 한 번만 더, 한 번만. 아, 오케이. 오늘 목요일인데 제가 이걸 월요일날 시작했잖아요. 수요일날 어제 못 들어왔어요. 약속이 현실 일이 있어서 제가 못 들어오고 하필 또 술도 좀 마셔버려가지고 못 들어오게 됐는데.
결국 저는 하루 땡땡이를 쳤다. 던파에게 사죄의 의미로 서버비를 바치며 시작한 하루다.
견뎌봐. 견뎠어. 좋아. 야, 유니크 확정이야. 어, 좋아. 이것도 견뎌봐.
근데 서버비를 조공했지만 금액이 부족했는지 아무런 득템이 없던 하루였다.
1번. 오! 레전더리. 오! 버텨, 버텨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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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봐. 블러드 뿜. 오! Legend, legend. Legendary. 오, 유니크다, 유니크다. 조금만 더 버텨봐. Legendary, legendary. 오, 잠깐만, 진짜 제발 첫 유니크? 아, 까비. 뻥 버텼다. 저 레전더리 가보나? 오케이.
나 진짜 레전더리 좋은데 아니 진짜 만족하지 않을 거야. 나는.
에픽을 원해. 까비. 이거 잘, 너무 유니크 너무 잘 떠. 나 버서커 너 진짜 축캔가 보다. 이건 진짜.
도파민에 벌써 절여진 저는 이제 레전더리론 만족 못하는 상황이다.
뭐야? 오늘도 해보자 뭐. 달려봅시다. 달려봅시다. 하면서 유니크 맞아? 오! 제발, 진짜 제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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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레전더리 한번, 에픽 한 번만. 오케이, 레전더리로 만족하자. 레전더리로 만족하자. 또 이거 또 견뎌? 또 unique야? 와, 미쳤다. 이거 진짜. 블러드 제발. 오케이. 오케이, 일단 유니크 확정. 레전더리 확정. 너 지금 레전더리 몇 개 먹는 거야 지금 너 지금. 아 진짜.
버서커 진짜 레전더리 왜 이리 잘 먹냐.
또! 또!
와, 드디어 에픽이다. 제발 무기 주세요.
와, 본캐 바꿉니다. 버서커로.
그래도 첫 에픽입니다. 첫 에픽. 와, 드디어 내가 버서커 일렌다 했지. 와, 압도적인 또 자연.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오늘도 녹화를 시작합니다. 그분들 아니고서야 크로니클 이라는 템이 있는데 그게 좀 오, 잠시만. 오, 오, 설마 이것도 건데? 오, 태초다! 태초인가? 죽었다. 뭐야? 오, 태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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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초. 태초는 진각으로.
와, 도, 도, 도! 오! 도, 도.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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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슛! 씨발.
다시 본캐 바꿉니다. 소울로.
개쩐다.
이날은 타지로 갈 일이 있어 그곳 PC방에서 플레이를 했고 소울에게는 태초 득템 기념으로 옷 한 벌 뽑아주고 시작했습니다.
제발, 제발.
또 수요일은 마이크 이슈로 말 녹화가 안 더. 정말 죄송하다. 아니 씨발 이거 태초 아니야? 에이 설마. 이런 던파 평생 안 접을게요. 충성 충성. 버서커는 태초는 없지만 여전히 개쩌는 운빨을 보여주며 마무리가 되었다.
오케이, 녹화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소울 버서커 노득으로 시작. 엥, 새로운 캐릭터? 그렇다. 던파에서 설날 세뱃돈으로 점핑권을 하나 더 준 상태. 어쩔 수 없이 캐릭을 하나 더 늘린다고 한다. 그러고 선택한 캐릭터는 웨폰. 오늘은 일단 말렙만 찍어 놓으려고 한다.
오케이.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오! 설마! 에픽! 태초? 아, 괜찮아. 오!
그리고 첫 텔에서 자목이 득. 너 내 동료가 되라 합격.
오케이.
이제 감흥도 안 오는 레전더리 3개 먹으면서 마무리.
오케이. 까비.
안녕하세요. 오늘도 녹화를 시작합니다.
이제부턴 시청자분들도 레전까지는 이제 질리테니 에픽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다.
오케이, 유니크. 오, 버텨. Legendary. Epic. 버틴다. 에픽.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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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설마 태초? 버텨? 에픽으로 만족. 오케이, 레전더리. 에픽이다. 저 촉 너무 좋죠 진짜. 미쳤나봐. 이거 태초다. 까비. 오, 노블 페어리? 나 진짜, 진짜 많이 나온 것 같은데 노블 페어리 오늘.
오리아나 권법으로 구슬 까는 거에 맞들린 제 모습으로 시작한다.
오! 와. <laughs> 저 재밌네 저렇게 된 거. 이거 구슬로 한번 깨볼게요. 계속 구슬로 깨기 재밌네. 오리아나가 재밌네. 아, 그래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오, 오. 아, 진짜 설마 태초? 오케이. 유니크까지 레전드까지 제발. 오, 단단해. Epic epic epic. 설마 태초? 오케이, 에픽으로 마무리. 오!
아니 미친, 소울 2주 동안 태초 3개 네오플이 저보고 던파하라고 하네요. 디레지에 갈 수 있겠습니다.
소울아, 너 태초 3개 이거 실화야? 와, 미쳤다 너.
이렇게 던파 2주간 파밍 영상이 끝이 났다. 다음 영상에선 장비 파밍 대신 다른 부분에 대한 spec up을 할 예정이며 중간중간 장비 파밍하는 모습까지 해서 상급 던전을 도는 영상으로 찾아뵙겠다. 복귀하고 나서 운이 많이 좋은 것 같은데 복귀 뉴비 디레지에까지 할 수 있도록 응원해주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다. 그럼.
영상 끝.